사실 마이클 잭슨의 빌리진 같은 경우에는 연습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아, 그럼 잘 모르는 노래일 수도 있는 거구나.
듣기만 했고. 잘 모르는 노래예요, 사실. 가사도 잘 모르고.
아.
그래가지고 제가 가사를 따로 준비했어요. 가사 이제 콘서트 때 띄워주실 건데 그걸 보고 해도 틀릴 수도 있어요. 어쨌든 마이클 잭슨 빌리진 한번 아저씨가 불러달라고 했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She was
She was
People always tell me be careful what you do, and when I'm waking up, and feeling will be careful what you love, and be careful with us.